안녕하세요. 오늘은 버섯을 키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물을 채우고 있는데요. 이것은 뭐였더라? 까먹었네.
표고버섯.
표고버섯
배지.
배지입니다. 이거 왜 배지예요?
배지라고 불러.
배지지. 이것을
표고버섯의 집 같은 거예요. 이것을 물에다가 얼마나 적시면?
2분!
2분 적시면 되나요?
네.
그렇군요.
2분만 더 쓰면 되는데. 버섯 키우기 2탄! 이 버섯 배지를 빼서 저기에 받침대에 놓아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지금 물을 머금어서 꽤 무겁네요. 아! 아, 진짜 무겁다. 와! 진짜 무겁네요.
네, 조심해서 나오세요.
우와, 와, 와.
엄청 무거워?
좀 도와주실 분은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우와. 진짜 힘들어요. 좀 씻을게요. 그럼 이것으로 2탄을 끝내겠습니다. 그럼 좋아요와 구독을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 오늘은 표고버섯 키우기 3탄을 시작하겠습니다. 아까에 이어서 하는 거예요. 2탄에 이어서죠. 그리고 분무기로 하루에 2번 아침과 저녁에 뿌려주고요. 일일이 뿌려줘야 합니다. 까먹으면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그리고 수확한 뒤에는 쇠젓가락으로 좌우, 위, 아래 등 10가지 부분을 쇠젓가락으로 구멍을 뚫어줍니다. 그리고 수확은 1회에서 3회까지 할 수 있어요. 오늘은 끝!